<laughs> 먹고 싶죠? 먹을래요?
No love, like a real love, but it goes so fast. All tied up like a captive. I'm onto you. Used to pay to run my life, standing on rainbows, playing it cool. I don't felt this in ages, and I've no more patience. So won't you please stay?
자, 저는 지금 재규어 i페이스 행사에 왔습니다. 되게 지금 멋있는 데서 런칭 행사를 합니다. 저기 보시면은 재규어 아이페이스가 보이네요. 저는 이제 잠시 밥 먹으러 갔다 오겠습니다. 근데 맛있는 거 준대요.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준다니까 한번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e are light.
자, 저는 지금 밥을 먹으러 왔는데요. 양고기, 메로구이, 안심 스테이크, 참돔에 농어, 스시. 대박이에요, 대박. 어우, 재규어 좀 많이 썼습니다, 오늘. 사랑해요, 재규어. 사랑해요, 재규어. <laughs> 먹고 싶죠? 먹을래요? 여기, 여기, 여기. 그 i페이스 많이 궁금하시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외관부터. 자, 이 녀석이에요, 이 녀석. 상당히 SUV치고는 상당히 차체가 낮죠? 크기로 봤을 때는 모델 X보다는 길이가 짧습니다. 모델 X보다 길이가 짧지만은 폭 같은 경우는 모델 X보다 넓어요. 폭이 상당히 넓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라이트 먼저 보시면은, 자, 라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full LED 시스템이에요. full LED 시스템이고, 이렇게 보시면은 DRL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오고, 옆에 보시면은 재규어 LED 테크놀로지 시스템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고급스럽게. Daylight가 이렇게 두 개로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방향 시스템 키면은 두 개로 또 다시 또 바뀝니다. 보여주고 상당히 aerodynamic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이에요. 보시면은 이쪽이 그릴 위쪽이 이렇게 뚫려 있거든요. 이쪽으로 공기가 들어와서 공기가 이쪽으로 나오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뚫려 있어요.
보시면은 보이시죠? 이렇게 공기 저항을 최소화시키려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요. 디자인은 정말 멋있습니다. 아주 멋있어요. 되게 전면에서 봤을 때는 꼭 SUV가 아닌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 녀석은 SUV고요. 자, 일단은 그러면 이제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 옆에 보시면은 휠도 상당히 아주 스포티하고 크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는 20인치가 적용되어 있고요. 휠 디자인이 상당히 멋있죠. 휠 디자인 상당히 멋있고, 특히 측면에서 특이한 점은 랜드로버 벨라랑 똑같이 손잡이가 이렇게 문이 열리면은 이렇게 열리죠. 그리고 주행을 하게 되면은 손잡이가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 부분 또한 공기 저항을 최소화시키기 위한 그런 노력이 보이고요. 일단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차체 길이는 테슬라 모델 X에 비해서 짧잖아요. 짧은데도 휠베이스는 더 길어요. 휠베이스가 정말 깁니다. 보시면은 그죠? 휠 베이스가 엄청나게 길어서 내부 공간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확실히 보면은 대형 SUV처럼 이렇게 생긴 모습이 보여주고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어서 차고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네, 보시면은 이제 이쪽으로도 공기가 탈출되죠. 앞부분에서 이렇게 공기가 타고 올라와서 이쪽 있죠? 이쪽으로 공기 타고 올라와서 쭉 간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게끔 스포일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뒷모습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되게 특이해요. 되게 특이하고 보시면은 이제 이것도 다 full LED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뒤 같은 경우는 이 재규어 엠블럼이 상당히 엄청 큽니다. 되게 거의 한 남자 손 정도 크기 사이즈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디퓨저 같은 경우는 상당히 고성능 같은 그런 느낌을 보여주는 모습이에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라인도 그렇고 전체적인 디자인 느낌이 미래지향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아주 만족스러운 모습이고요. 칼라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칼라 이렇게 있고, 개인적으로 저는 흰색이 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흰색이 가장 좀 그나마 이쁜 것 같아요. 왜냐면은 번호판이 색깔이 파란색이잖아요. 이 같은 경우는 약간 좀 태극 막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래서 흰색이 좀 그나마 외장 칼라랑 전기차 번호판 칼라랑 매칭이 좀 그나마 좀 잘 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실내는 한번 이 녀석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근데 약간 이제 이런 부분은 플라스틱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살짝 좀 뭐랄까 되게 약간 좀 튼튼해 보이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만약 이거를 모르고 손 세게 짚는다거나 그렇게 되면 약간 좀 부러질 것 같은 좀 그런 느낌은 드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런 형상 자체가 들어가고 나오고 이런 형상 자체가 되게 고급스럽긴 해요. 고급스럽지만 안쪽 재질은 좀 그냥 일반 플라스틱이 적용되어 있다는 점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자, 일단 전체적으로 시트가 약간 스포츠성을 강조한 그런 전기차 모델이기 때문에 고성능 모델이죠. 고성능 전기차이기 때문에 그래도 시트가 버킷 시트 모양으로 약간 되어 있고요. 사이드 포스트도 상당히 주행 중에 몸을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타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오면은 맨 먼저 이렇게 주행 가능 거리 충전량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한번 충전하면은 333km 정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스티어링 휠 느낌도 상당히 좋아요. 가죽 질감도 좋고. 자, 보시면은 이제 디지털 클러스터가 적용되어 있고, 이쪽도 다 터치 두 개의 터치 스크린이 존재합니다. 이쪽 같은 경우는 전기차에 대한 차량 설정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이쪽 같은 경우는 공조장치를 터치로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자, 한번 제가 시동을 걸어 볼게요. 클러스터 같은 경우는 이 정도예요. 이런 클러스터 같은 경우는 이런 그래픽을 보여주고요. 우측에는 이제 내비게이션이 보여주고, 가운데는 속도계, 좌측에는 각종의 차량 그런 설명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면은 터치 같죠? 터치는 아니고요. 이렇게 누르면은 작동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이런 부분들이 고급스러워요. 방향 지시등을 켜고 라이트를 조절하는 이 버튼들도 상당히 아주 재질이 좋습니다. 이 끝부분에 크롬 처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좀 더 느낌도 괜찮고요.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줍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가지 차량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에코 데이터 같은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뒤로 가면은 내 EV 가가지고 여기서 보시면은 EV 설정이 있거든요. 가시면 회생제동을 높낮이 할 수 있고, 차량 creeping 같은 경우도 on off로 할 수 있습니다. 터치감은 괜찮습니다. 터치감은 괜찮고요. 하지만 이런 주행 중에 이제 모드를 바꿀 수도 있잖아요. 회생제동을 주행 중에 높음이나 낮음을 할 수가 있는데, 꼭 이 디스플레이로만 이용해서 해야 된다는 점은 약간 좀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엔진 스타트 버튼 여기 조그맣게, 엄청 조그마죠. 조그맣게 적용이 되어 있고, 방향 지시등, 그 다음에 이제 볼륨 조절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온도가 변해요. 차가울 때는 얘가 파란색이고, 뜨거워지면은 얘가 빨간색으로, 이런 부분도 좀 센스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센스가 있고, 그 다음에 버튼식 기어 노브죠. 버튼식 기어 노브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고요. 이 버튼 같은 경우는 이제 차량의 그런 높낮이, 에어 서스펜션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버튼이 존재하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수납 공간이 딱 존재합니다. 왜냐하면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변속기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쪽에 수납 공간을 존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뭐 핸드폰 같은 스마트폰 같은 거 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여기 좀 특이한 게 이 콘솔 박스 있잖아요. 콘솔 박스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보면 대충 작은 것 같은데 이 컵홀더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이 엄청나게 큽니다. 그러니까 좀 이런 거는 좀 센스가 있는 것 같아요. 센스가 있고 스마트 키도 여기 가운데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이 높이랑 조작을 할 수 있는 이 높이랑 되게 괜찮아요. 그래도 운전자가 주행 중에 버튼들을 잘 클릭할 누를 수 있도록 인체공학적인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요. 전체적인 인테리어 트림 같은 경우는 상당히 뭐랄까요, 되게 미래지향적인 그런 느낌을 보여줍니다. 미래지향적인 느낌 보여주고, 인테리어 트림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하이 글로시 타입이, 블랙 하이 글로시 타입이 적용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이 공간도 상당히 넓고, 그 다음에 가죽 재질 느낌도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착좌감은 나쁘진 않는데 살짝 좀 뭐랄까요, 좀 푹신푹신한 건 아니에요. 약간 좀 딱딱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아주 큼지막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2열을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같은 경우는 자, 탑승이 되면은 상당히 좋은 게 2열 시트 높낮이가, 그러니까 2열 시트 시트 포지션이 1열 시트와 거의 비슷해요. 상당히 낮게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승차감이, 착좌감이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도 에어컨 공장치 상당히 고급스럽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송풍 같은 경우는 B pillar 쪽에 위치를 하게 되고요. 자, 공간 엄청 넓죠. Legroom 좋고, 자, 보시면은 썬루프가 어마어마합니다. 개방감 진짜 좋아요. 개방감 너무 좋고, 등받이 각도 조절은 따로 되진 않나요? 등받이 각도 조절은 따로 되지가 않는데, 약간 뭐랄까요, 좀 등받이가 약간 좀 서 있는 그런 느낌은 듭니다. 서 있는 느낌은 들고, 이쪽에도 컵홀더가 있고, 여기도 작게 수납 공간이 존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가죽 소재는 상당히 고급져요. 상당히 고급스럽고, 정말 차 외관에서 봤을 때는 2열이 이렇게 넓을 줄 몰랐거든요. 근데 확실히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휠베이스가 길다 보니까 실내 공간이 아주 엄청나게 넓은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자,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같은 경우는 스위치가 상당히 좀 밑에 있습니다. 그냥 밑에 여기서 가운데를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오고요.
보시면은 공간은 뭐 이렇게 엄청 넓다고 할 수 없지만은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근데 상당히 높이는 높거든요. 높이는 높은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전폭이 꽤 넓습니다. 넓은데도 아까 이런 철판 이런 두께가 되게 상당히 크죠. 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트렁크 사이즈 같은 경우는 그렇게 넓어 보이진 않아요. 트렁크 사이즈 자체는 그렇게 뭐 엄청 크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확실히 여기서 보면은 차대가 엄청나게 두껍죠. 트렁크가 꽤 넓어 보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트렁크는 넓진 않습니다. 이 녀석도 당연히 전동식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고요. 근데 차는 진짜 이뻐요. 차는 진짜 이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이 녀석도 당연히 전기차기 때문에 앞에도 공간이 존재하겠죠. 앞에 트렁크 공간이. 앞에 트렁크를 frunk라고 해요. Frunk. Front 트렁크 합쳐서 frunk라고 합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열면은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뭐랄까요, 약간 그냥 노트북 가방 정도 딱 들어갈 그런 위치고요. 상당히 전기차기 때문에 좀 심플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워셔액을 충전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따로 만들어 놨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뭐랄까요, 되게 공간이 좀 개인적으로 적재 공간은 좀 적은 것 같아요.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휠베이스가 넓어서 승객이 타는 데 있어서 그런 공간들 1열이나 2열 공간은 좋은데 앞뒤 수납 공간은 SUV 치고는 그렇게 넓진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기 충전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운전석 쪽 앞 펜더 쪽에 존재하거든요. 이쪽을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여기서 이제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충전하는 위치가 운전석의 이쪽에 있다 보니까 약간 디자인적으로는 그렇게 뭐 썩 좋아 보이는 느낌은 아니에요. 확실히 전기차는 엄청 조용합니다 지금. 이 녀석 같은 경우가 좀 좋은 게 뭐냐면은 우리가 일상적인 그 지역저장에서 전기차 같은 거 오면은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모르잖아요. 그 안전 때문에 시속 20km 미만에서는 어느 정도 바깥으로 그런 사운드를 좀 내줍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행자들이 아, 지금 차가 오고 있구나 라는 그런 인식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동안 전기차들이 갖고 있었던 점들을 보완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차량 시야는 굉장히 좋습니다. 차량 시야는 굉장히 좋고, 살짝 근데 지금 시야가 보면은 이쪽에 A 필러가 너무 커요. 너무 크다 보니까 약간 이쪽에 좌회전할 때나 우회전할 때 약간 좀 사각지대는 좀 존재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400마력이기 때문에 가속 성능은 너무 좋습니다. 제로백이 약 4.8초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성능 너무 좋고요.
그러니까 이 녀석 같은 경우는 가속감을 할 때 뒤에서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 별로 없어요. 왜냐면은 앞에 전기 모터 200마력, 뒤에 전기 모터 200마력이기 때문에 네 바퀴가 동시에 가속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뒤에서 밀어주는 힘이나 뭐 전륜구동의 특성이 앞에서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 없고요. 그냥 전체적인 네 바퀴가 동일하게 가속이 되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 고속에서도 스티어링 느낌 자체는 불안하지가 않아요. 확실히 가속을 할 때 traction 전달이 앞에 뒤 모두 동일하다 보니까 주행하는 데 있어서 그냥 뭐랄까 뒤에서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 없다 보니까 고속 주행을 하고 있어도 되게 차가 엄청 빨리 가고 있다 그런 느낌은 크게 들진 않아요. 그러니까 전기차는 보통 이제 테슬라 같은 거 타면은 약간 되게 뭐 우주선 같은 그런 소리 많이 들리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엔진 사운드, 인위적인 엔진 사운드 좀 들립니다. 다이나믹 모드 있죠. 그러니까 일반 차량에서 스포츠 모드라고 하는데 이 녀석 재규어에는 다이나믹 모드라고 부릅니다. 엔진 사운드를 인위적으로 내는 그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데 다이나믹 모드를 했을 때 참 좋습니다. 다이나믹 모드로 뒀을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엔진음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선적으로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엔진 사운드를 인위적으로 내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 심심한 그런 느낌도 없고요. 그러신 분들 있잖아요. 전기차를 주행하다 보면은 약간 좀 주행하는데 너무 좀 심심하지 않냐 그런 분들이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기차를 구입할까 말까 하는 망설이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실제로 운전하는 데 있어서 운전의 재미를 추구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전기차는 오히려 좀 재미없어 그런 인식이 좀 많아요. 하지만 이 녀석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 모드 바꿔볼게요. 다이나믹으로 놓게 되면은 엔진 사운드 들립니다. 이렇게. 근데 약간 이 사운드 느낌이 아니, 고성능 배기 소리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전기차에서 낼 수 있는 약간 좀 그런 고성능스러운 그런 엔진 사운드가 들려요. 근데 확실히 엔진 사운드 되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스포츠 전기 모터 소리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엔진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터 사운드가 확실히 되게 좀 다이나믹해요, 실제로. 그러니까 다이나믹 모드에서는 약간 가속을 하게 되면은 악셀을 밟잖아요. 밟으면은 그 뒤에서 좀 약간 좀 traction이 전달되는 그런 느낌은 좀 납니다. 다이나믹 모드에서는 상당히 재밌습니다. 차량의 움직임이 매우 민첩하게 느껴지고 스티어링 휠 조향감도 상당히 민첩하게 움직여줘요. 그러다 보니까 0.1초, 0.5초 정도 내가 전기차를 타고 있나라는 의구심이 들 정도로 다이나믹 모드에서는 상당히 그래도 좀 민첩하고 좀 재밌는 운전의 재미가 느껴지는 그런 차량이고요. 근데 어떻게 보면 재규어 i페이스 같은 경우는 상당히 우리가 내연기관 차에서 익숙했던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많이 살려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코너링이 좀 있죠.
상태에서 코너링 구간 주행하시면서 저희 차량의
코너링 안정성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속 코너링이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안정적이에요. 롤이 거의 없습니다. SUV 치고는 그래도 약간 좀 차체가 낮죠? 낮기 때문에 고속 코너링에서 상당히 좀 안정적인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고속 안정성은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은데 시트가 좀 딱딱한 그런 느낌은 있고요.
네, 잠시 후 우측으로.
노면 소음이나 풍절음 같은 건 거의 안 들어오고, 다만 이제 승차감이 엄청 편한 건 아니에요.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는데, 테슬라 같은 경우도 전자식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죠. 들어가 있는데도 아주 엄청나게 요트를 좀 항해하는 그런 편안한 승차감은 아니고요. 약간 노면의 요철을 지나거나 살짝 울퉁불퉁한 길을 지날 때는 승차감 자체가 에어 서스펜션 치고는 엄청 편하진 않아요. 약간 그래도 이 전기차 같은 경우는 스포츠성을 지향하다 보니까 살짝은 하드한 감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승차감이. 그러니까 확실히 에어 서스펜션이라서 편하긴 편해요. 편한데 편한 거에서 약간 하드하는 거죠. 소프트하게 편한 게 아니라 약간 좀 하드하게 편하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브레이크 같은 경우도 상당히 괜찮고요. 일단 악셀레이터나 브레이크 페달의 그런 페달 민감도 자체는 민감한 것 같아요. 되게 페달 느낌이 민감하고, 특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회생제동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있기 때문에 악셀 페달을 놓기만 해도 브레이크가 잘 걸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회생제동에 대한 그 민감도 있잖아요. 그거를 조절하려면은 이 디스플레이로 조절을 해야 되거든요. 약간 좀 회생제동을 설정하는 좀 그런 방법은 좀 복잡합니다. 약간 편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현대 코나 전기차 같은 경우는 이 paddle shift 있잖아요. paddle shift로 회생제동을 그 높낮이를 세팅할 수가 있어요. 그런 좀 장점이 있었는데, 그런데 paddle shift로 이용하면 어차피 회생제동 같은 경우는 우리가 주행 중에 세팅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 스티어링 휠에서 조작이 가능해 제일 좋은데 그 부분은 살짝 아쉽습니다. 회생제동은 높음하면 약간 이질감은 좀 있고요. 회생제동을 낮음으로 하게 되면 일반 내연기관차를 주행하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전기차 회생제동에 대한 이질감을 느끼기 싫으신 분들은 확실히 회생제동을 낮음으로 세팅하는 것이 상당히 좋습니다. 일반 내연기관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을 주고요. 저도 아직까지는 전기차 오너가 아니다 보니까 회생제동이 높으면 살짝 저도 이질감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낮음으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잠시 후 우측에서 합류하는 차량들 주의해 주시고요. 안전하게 현재 차로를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대열 중간중간에 일반 차량들이 끼어도 괜찮습니다. 네, 무전에만 잘 집중해 주신다면 절대 길 잃을 일 없으시고요. 네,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무전으로 설명 잘해주네. 스티어링 휠 느낌 같은 게 상당히 좋습니다. 되게 좋고, 묵직해요. 묵직하니 좋고, 특히 이 부분이 되게 시야, 이 부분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클러스터를 보는 데 있어서 시인성이 상당히 좋고요.
깜빡이 소리는 미래지향적이지가 않아요. 전기차 같은 느낌 안 들고 되게 옛날 그런 내연기관차 깜빡이 소리입니다. 깜빡이 소리는 좀 깨네요.
자, 현재 신호
i-페이스 HSE 같은 경우는 에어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일반 도심에서 노면이 안 좋은 도로를 주행을 하더라도 어느 정도 승차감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무게 배분이 50대 50을 구축하다 보니까 전기차 같은 경우는 더 쉽죠. 일반 내연기관차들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 엔진이 있고 뒤에 엔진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엔진 무게, 그러니까 전체 차의 그런 무게 배분을 50대 50 맞추기가 가장 힘들잖아요. 근데 전기차 같은 경우는 오히려 쉬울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고속 주행에서도 상당히 안정스러운, 약간 이제 지금 도로가 약간 좀 코너가 있잖아요. 코너가 있는데도 안정적으로 지금 탈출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고속에서도 코너를 돌았을 때 전자식 사륜구동이 잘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롤도 많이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확실히 SUV치고, 그러니까 모델 X보다는 확실히 차 전고가 낮다 보니까 주행 안에서 같은 SUV지만은 주행 안에서 이 녀석이 조금 더 민첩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일반 SE 버전하고 HSE가 더 윗등급이잖아요. 지금 저는 HS를 타고 있는데 SE에 적용된 시트보다도 확실히 이 버킷 시트 있잖아요. 이게 훨씬 더 몸을 잘 잡아주고요. 주행 안에서 좀 더 안정적인 것 같아요. 아주 좋습니다, 시트가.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에 개인적인 인테리어의 이런 재질들은요, 솔직히 얘기해서 가격 1억 2천이란 느낌은 좀 안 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좀 터치 이런 인터페이스 부분들이 약간 좀 되게 뭐랄까요, 되게 좀 미래지향적이고 상당히 좀 고급스러워 보이지만은 약간 이런 전체적인 트림 같은 경우는 오히려 약간은 좀 1억 2천 정도보다는 약간 8, 9천만 원대 정도의 그런 좀 인테리어 디자인이 아닌가 개인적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 녀석이 가지고 있는 powertrain이라든지 이 녀석이 가지고 있는 승차감이라든지 그러니까 주행에 관련된 그런 모습을 봤을 때는 가격적인 부분은 그래도 긍정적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녀석 풀옵션 HSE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이 1억 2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모델 X랑 거의 크게 차이가 없는데 약간 모델 X가 디자인적으로나 그런 여러 가지 측면들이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이 상당히 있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거에 비해서 그렇게 부담을 느끼셨던 분들은 아이페이스가 제가 볼 때는 상당히 가장 괜찮은 대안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제조사들이 전기차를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은 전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있었던 것 같은데 과연 전기차가 우리 일상생활에서 얼마나 잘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적응을 할 수 있는지 그게 가장 큰 문제였겠죠. 근데 하지만 요즘 점점 이제 전기차에 대한 그런 이제 충전소 인프라 구축이 잘 되고 전기차 수요가 늘어나다 보니까 분명히 처음 나왔던 전기차 회사들에서 나타났던 그런 단점들이 있겠죠. 그런 단점들을 그래도 어느 정도 많이 보완을 해놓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 과연 모터 소리를 어떻게 표현을 할 것인가, 그게 또 어떻게 보면 전기차를 만드는 브랜드에서의 또 그런 숙제일 수도 있는데 너무 이게 아예 안 들리면은 확실히 진짜 운전에 대한 재미는 없는 것 같아요. 언젠가는 내연기관 차보다 전기차가 더 많아지겠죠. 그러다 보면은 전기차에서 과연 어떠한 운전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느냐, 앞으로 찾는 그런 좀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의 전기차 트렌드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전기차스러운 그런 전기차만의 아니면 전기차스러운 그런 모습보다도 전기차의 장점과 내연기관차의 장점들을 잘 믹스를 해놔야 우리들이 느꼈을 때 가장 최적의, 일상에서 느끼기에 가장 좋은 적합한 그런 전기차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저는 오늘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재규어의 전기차죠. 아이페이스를 만나보고 왔습니다. 얼마 전 모델 X를 시승했을 때와는 사뭇 다른 느낌의 전기차였어요. 기존에 쌓아놓은 재규어만의 데이터를 전기차에 잘 이식시킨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빠르게 달린다고 해서 운전의 재미를 주는 건 아닙니다. 아이페이스의 경우 운전자에게 꽤나 다양한 자극을 주려고 노력한 녀석이었죠. 이로 인해 앞으로 나올 다른 브랜드들의 전기차도 매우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바이바이.